자, 일차함수 그래프의 x절편이 일, y절편이 이일 때 일차함수 그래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x절편이 일이라는 것은 일, 이를 지나, 일, 영을 지나고 y절편이 이라는 것은 영, 이를 지난다. 그러면 식을 한번 적어보면 y는 ax, y절편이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x절편을 가지고 일, 영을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a 더하기 이가 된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b는 당연히 이가 되고, 그랬을 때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이 식은 y는 b 대신에 이 대입, a 대신에 마이너스. 그럼 이 그래프 찾으면 되겠다. 우선은 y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절편은 일 대입하면 영 되지, 맞지? 그래서 x절편은 일. 그래서 답은 삼 번.